자, 그 다음에 최척전이라는 고전 소설을 한번 볼 텐데 오늘 뭐 전부 다 하지는 못할 것 같고, 자, 일단 소설에서 소설이라는 게 이렇게들 많이 말해요. 뭐 갈등의 문학이다. <clears throat> 자, 이 소설의 소가 뭐냐면 작은 소자인데, 그럼 쌤, 그럼 큰 대설도 있습니까? 그렇지. 뭐도 대설도 존재하죠. 큰 이야기. 큰 이야기가 뭐라? 뭐다, 뭐다, 뭐다? 이게 바로 우리네들이 사람 살아가는 현실 이야기 말이에요. 사실 현실의 이야기가 더 크지. 제일 큰 이야기지. 응? 뭐 누가 누구를 만나고 이별하고 또 뭐 어떤 일이 생기고 하는 것들 있잖아. 자, 근데 <clears throat> 이 큰 이야기, 현실의 이야기를 어떻게 조그만한 이야기 속에 담아낼 때 당연히 허구성도 들어가 있을 수가 있고, 또는 뭐 완전 허구 거짓말이면 안 되겠지. 짜임새 있는 어떤 개연성까지도 가미된 게 우리가 보고 있는 고전 또는 현대소설인 거야. 근데 이 갈등이라는 것 좀 보고, 갈등. 갈등이 어떤 갈등이 있을 수 있냐면 단순히 외적 갈등과 내적 갈등이라는 걸로 좀 구분해 볼 수 있어. 외적 갈등은 쉽게 말해서 주동인물, 즉 쉽게 말하면 뭐 주인공이라고 할까? 주인공과 그에 반대되는 뭐 악당? 악당까지라고 하면 뭐 그럴 수 있지만 뭐 반동인물, 요 두 마리가 막 겉으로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최척전인데 물론 고전소설 중에 하나긴 한데 고전과 현대소설 중에서 선민이 생각을 해봐. 고전소설은 외적 갈등이 많을까? 아니면 그 밑에 아직 안 쓴 내적 갈등이 많을까? 외적 갈등하고 물어봤다는 것은 고전소설에서 압도적으로 그 비중이 많아, 커. 그렇다고 현대소설에서 외적 갈등이 없다는 게 아니야. 무조건 있긴 해요. 그럼 선생님, 이 내적 갈등은 뭔데요? 즉, 요 주동인물 주인공의 이상적인 자아와 현실적인 자아 사이에서 갈등하는 것. 즉 이상적 자아란 뭐다? 내가 추구하고 지향하는, 나아가고 싶은 이상향 있잖아. 이상향. 지금 당장에 학원 수업 안 듣고 뭐 PC방을 간다, 뭐 코노를 간다, 뭐 이런 거. 내가 지향하는 거. 근데 물론 그 지향점이 다를 수 있겠지. 나는 공부 열심히 해서 지금부터 쌓아 나가가지고 뭐 좋은 대학 간다, 뭐 이것도 이상 되겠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현실적 자아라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아까 나왔던 거예요. 현실에 적당히 타협하고 안주하거나 유사한 말입니다. 적당히 만족하거나 그러한 삶을 말한다 이 말이야. 타협하는 거. 요 사이에서 막 갈등하다가 궁극적으로 이 소설에서 보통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은 어디로? 이런 이상적 자아로의 삶을 추구하는 거. 주로 이제 고전 소설에서는 거의 등장하지 않아요. 혹시 너네 박씨전 들어봤니? 중3 때. 박씨전이 여성 영웅 소설이잖아. 그죠? 박씨가 이제 못생겼다가 변신해가지고 부채 한번 휘두르니까 막 불이 나가고 얼음이 나가고 하는 거잖아. 그거 봐라. 박씨가 나쁜 놈들 오랑캐가 딱 쳐들어왔을 때 맞서 싸울까 말까 싸울까 말까 고민하니 무지성 나가서 그냥 물리치잖아요. 외적 갈등이라 이 말이야. 자, 내적 갈등은 주로 현대 소설에서 그 비중이 고전 소설과 비교했을 때 압도적이다. 내적 갈등은 고전에서는 거의 등장하지 않아요. 거의. 이런 게 이제 기본적인 어떤 소설의 원리인데, 자, 그럼 역시 일단 최척전인데 제목이, 그럼 당연히 최척이란 사람이 수연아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올 것이다. 그리고 보기를 보자. 하나의 문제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나오는 서사 구조입니다. 이 과정에서 자, 밑줄에죠. 도움을 주는 신이한 존재. 자, 보기에 도움을 주는 신이한 존재라는 건 말도 안 되는 뭔가 좀 비현실적인 그런 존재가 나오고, 또 밑줄 특이한 증거, 예언 실현 보여주는 특이한 증거. 자, 그 다음 문제 해결의 계기가 되는 밑줄 소재, 문제 해결의 계기가 되는 해결 소재. <clears throat> 또 그 다음 밑줄 공간적 배경 확장, 공간 확장.
다양한 국적 사람을 등장시키는 등의 장치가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와 다양한 장치는 흥미를 돋웁니다. 그러면 니들 이거 밑줄 그었잖아, 그래? 너네들은 반드시 앞으로 계속 무수한 지문을 보게 되겠지만 보기에 나온 이런 것들을 뭐 하려고 해야 돼? 지문을 읽으면 나름대로 다만 한 개라도 찾고 연결하려는 연습을 계속 반복해야 돼. 그럼 쌤 말은 이런 것들, 보기에 나온 것들이 다 있다는 말입니까? 다 무조건 있다고. 없을 수가 없다고. 지금은 아예 못 찾을 수가 있어. 근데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봐라 이 말이야. 그럼 쌤, 이거 미리 생각 안 하면 문제 못 풉니까? 풀 수 있어. 풀 수 있는데 시간이 또 소요가 되겠지. 지문이 짜임새 있게 안 읽힌다 이 말이야. 무턱대고 그냥 이런 거 없이 지문 들어가 버리면 그냥 한글 읽는 거밖에 안 돼요. 그리는 거밖에. 근데 뭔가 니들이 집중해서 찾아야 되는 것들을 기억하고 본다면 그 부분을 조금 더 집중해서 볼 거 아니야. 당연히. 뭔가 기억에 남겠지. 선택지 보더라도 조금 더 빠르고 정확하게 답지 골라낼 수 있다고. 알겠냐? 그러면 수현씨, 도움을 주는 신이한 존재는 지금 앞지문에서 어디에 있겠노? 보니까 혼례를 마친 후 일단 최척 나오죠. 한번 동그라미 최척. 맨 처음에 최척. 그 다음 또 누구 나와? 아내 나오잖아. 자, 기뻐했습니다. 결혼했으니까. 자, 시집에 온 옥영이래. 옥영 동그라미 해줘. 옥영이 바로 누구겠니? 아내겠지. 자, 얘들아, 그리고 또 지켜야 될 게, 지켜줬으면 하는 게, 이제 고전소설 요거 읽을 때 반드시 인물 구분을 좀 하면서 읽어줘. 인물을 구분한다라고 할 수 있겠고, 또는 지문에서 쓰이는, 불리는 호칭을 구분해줘. 제발 좀. 인물 구분하라는 말은 펜 터치하라는 말이야. 한 번쯤은 인물 나왔으면 체크해달라고. 그러한 과정에서 뭐까지 찾으면 좋아? 이런 주동인물과 반동인물 간의 어떤 외적 갈등 구도도 찾으면서 읽으면 좋지. 그럼 뭐 착한 놈이면 뭐 나쁜 놈이면 개새끼 하면서 생각하던가.
우리 그냥 어떤 마음의 양식 쌓으려고 있는 거 아니잖아. 소연아, 그지? 어. 그럼 일단 옥영이 아내라는 거 우리 파악했고, 자, 그 다음에 결혼 후에 뜻대로 되어 재산도 많아지고 일찍 자식이 없어요. 후사를 염려하여 매월 초하루가 되면 깨끗이 하고 절에 올라가서 기도했습니다. 다음에 가보는 정월 초하루도 계속 반복해 초하루마다 기도한다 이 말이지. 뭐 하라고? 뭐 해달라고? 아기 생게 해달라고. 근데 밑줄 그어봐. 장육금불이 옥영 꿈에 나타났습니다. 지가 뭐라고 말하니? 만복사 절에 부처다. 그럼 너네들이 방금 체크한 그분이 바로 뭔데? 도움을 주는 신비로운 존재 아니야. 왜 도움 주는데요? 봐봐. 너희 정성이 가상해서, 즉 매월 초하루마다 기도하는 게 기특해가지고 사내 아이를 점지해 주니 태어나면 징표가 있을 것이다. 징표가 뭔데? 증거, 증거. 그럼 증거가 뭐라니? 옥영은 그 달에 바로 잉태 배가 불러서 10달 뒤에 낳았는데 밑줄 해줘. 손바닥만한 붉은 점이 있습니다. 아, 요게 바로 뭐겠구나? 특이한 증거겠구나. 자, 그리고 이름을 뭐라고? 몽석도 동그라미 해줘야지. 왜? 처음 나온 인물이잖아. 피리 잘 불었으며 매양은 항상 꽃피는 아침과 달이 뜨면 아내 곁에서 피리를 붑니다. 어느 날 봄밤 어둠이 깊어갈 무렵 미풍이 바람이 불고 달이 환하게 뜨고 바람이 날리던 꽃잎이 옷에 떨어지고 향기가 스밉니다. 이에 술을 따라 마시고 침상에 기대 피리를 부는데 옥영이 침묵하다 뭐라 말하니? 평소에 시를 읊는 것을 좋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좋은 분위기에서는 참을 수가 없어요. 라고 이제 시를 한 구절 쭉 읊잖아. 그죠? 이제 위로 올라와. 최척은 애초에 아내가 시를 잘 읊는지 모르고 있었단다. 그래. 즐겁게 띵가띵가 놀고 있지. 자, 그러면 야, 9번 봐봐. 수연장 뭐 했어?
5번,
선민이 뭐 했어?
5번.
5번? 인물 간의 대화가 오가는 장면을 보여주어. 오케이, 일단 맞죠? 이전 사건에 따른 다른 인물의 현재 행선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일단 대화 장면이 나오긴 했지. 그죠? 조금 더 볼게. 중략 줄거리 뭐라 돼 있어? 전란 세모 해봐. 전란. 전란이 뭐야? 전쟁통에 난리가 나가지고 가족과 이별한 최척은 밑줄 명나라 타고 안남에 이르렀다. 안남이 어디다? 비에트남. 베트남이야, 베트남. 그럼 너네들이 방금 밑줄 끈 거는 뭔데? 공간 확장 아니야. 조선에서 외국으로 확장되고 있잖아. 보기에 있었잖아. 자, 최척은 날이 밝아오자 일본인 배에 이르러 조선말로 말합니다. 뭐? 어젯밤에 시를 읊던 사람은 혹시 조선인? 나도 조선 사람이라 한번 봤으면 좋겠어. 다른 나라를 떠도는 사람이 비슷하게 생긴 고국 사람을 만나는 것이 어찌 기쁘기만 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기쁜 일이잖아요. 옥영도 생각하기를 밑줄 해봐. 피리 소리. 피리 소리가 조선 노래인데 평소에 들은 것과 너무나 유사해. 남편 생각에 감정이 일어나서 시를 읊게 되었어. 그러면 야, 피리 소리나 시를 읊는 거, 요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문제 해결의 소재가 되는 거겠지. 왜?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지금 제가 방금 읽은 것까지 하면 문제라고 할 만한 건 뭐가 되겠니? 전란으로 인한 가족과의 이별이잖아. 자, 좀 더 볼까 그러면. 자, 옥영은 자기를 찾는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뛰쳐나와 최척을 보았습니다. 봐봐, 둘이 만났잖아. 문제 해결했지. 뭐 덕분에? 피리 불고 시 읊어가지고. 오케이? 그럼 선민아, 보기에 있는 거 다 나왔나 안 나왔나? 나왔단 말이야. 수연아, 의심하지 말라고. 아, 혹시 이 중에 한두 개는 없을 수 있지 않을까? 다 있다고, 다 있다고. 그게 문제 짜여진 구조예요. 철저하게 계산된 거란 말이야. 그럼 좀 더. 자, 말할 수 없습니다. 눈에서는 눈물이 나자, 어머, 피가 흘러내려. 선배님 설마 진짜 피눈물 흘리는 거겠니? 뭐 한 거겠어? 피가 흘러내려 밑줄 해봐. 과장하는 거잖아. 뭐? 다시 만납니다. 재회. 재회의 기쁨이 그만큼 뭐하다는 거? 어마어마하다는 거.
자, 양국 뱃사람들이 시장통처럼 몰려 나와서 구경하는데 처음에는 친구 만난 줄 알았는데 부부 사이라는 걸 듣고 소리쳐 말합니다. 참 희한하다. 사람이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산속에 붙들려 강가로 갔다는데 아버지와 장모님은 어찌 되었습니까? 뭐라 말해 오경이. 날이 어두워진 뒤에 배에 타서 정신이 없이 잃어버렸으니 밑줄에 두 분의 안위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럼 다시 9번에 5번 봐. 다른 인물이라고 할 만한 건 누구야 방금? 아버지와 장모님의 행선지가 드러나 있냐 모른다라고 돼 있냐? 모르겠다라고 돼 있잖아. 조연 알겠어? 4번 봐요. 9번에 4번. 감각적 배경 묘사로 인물 행동이 전개되는 낭만적 분위기. 감각적 배경 묘사 어디 있게? 그 위에 봐봐. 앞쪽에. 어디 있노? 시 읊는 거 윗부분으로 올라가라. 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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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음 부분. 어둠이 깊어 바람이 불고 달이 있고 코끝이 스미고 전부 다 뭐 하는 거야? 배경 묘사하는 거 있잖아. 낭만적이고 환상적인 분위기. 선민 오케이? 10번에 3번이 왜 틀렸게요? 이제 말할 수 있지. 3번. 수연이 목소리 한번 말해봐라. 3번이 왜 틀렸노? 그 짚으면 난 몰라 임마.
10번이요?
어?
10번이요.
10번에 3번.
여기 최척은 애초에 자기 아내가 이 시를 잘
읊는 거를 알아 몰라?
모르고 있어요.
몰랐잖아. 뭐라고 나와 있어? 놀라 감탄했다. 모르고 있던 터라. 중략 줄거리 바로 위에 있었잖아요. 11번에 리을 봐봐. 리을. 매양 항상 꽃피는 아침과 달뜬 밤. 리을은 11번에 3번 인물행위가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매양이 항상이기 때문에. 미음은 뭐야? 어느 봄날 밤. 리을 중 한 시점을 특정한다. 그렇지. 꽃피는 봄과 달 떠 있는데 그 중에서 어느 봄날 밤에 피리 불고 시 쓴 거 아니야. 답은 3번인 거지. 그러니까. 수현증 뭐랬는데?
3번이요.
선미 3번 괜찮아? 마지막 12번. 5번이 왜 틀렸습니까, 선미야?
선택지가 길면 끊어버려. 기쁨과. 3번이 왜, 5번이 왜 틀렸게? 끊었을 때 앞부분은 맞았니 틀렸니?
맞았어.
맞는 말이야. 뒤에 뭐가 틀렸어?
불안한.
또 다른 문제 확인이래. 야, 야, 야. 피눈물 흘리는 게 또 다른 문제인 거야? 문제 해결된 거라고 봐야겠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지문 안에서는. 진짜로 피눈물 흘려서 어떻게 병들었나 이게 아니잖아. 뭐 한 거였다? 재회에 대한 기쁨을 오버해가지고 표현한 거였잖아요. 오케이? 뭐 했노? 선민아 뭐가 고민이었노? 12번에. 3번 보자. 최척이 일본인 배에 이르러 조선말로 물어보는 것과 고국 사람을 만나려 하는 것은 공간적 배경을 조선뿐 아니라 확장한 것, 즉 일본 배에 누가 타고 있은 거야? 아내가 타고 있던 거지. 그럼 아내는 일본에 갔었다는 걸 거고. 지금 어디서 만났어? 안남, 베트남으로 갔다는 거잖아요. 확장된 거 맞잖아. 수현이 뭐 했노?
3번.
3번 했니? 이해돼요? 자, 뒤에 현대소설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합시다. 수현아, 문학을 좀 어떻게 봐야 되는지 한번 뭐 조금 그래도 서서히 감이 옵니까? 좀 감이 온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겠지. 어? 성민 괜찮나? 이렇게 읽으면 쌓아나가면 안 풀릴 수가 없어. 시작이 빠른데 시작이. 알겠니? 고생했습니다. 고생 고생.